봉준호 감독의 또 다른 대작이 될 영화 옥자. 하지만 작품 자체와는 별개로 개봉 문제로 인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미로운 줄거리 그리고 유명 배우들의 대거 출연으로 기대감은 한껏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옥자를 재미나게 보기 위한 이야기 몇 가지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미란도. 영화에는 미란도라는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미란도의 최고 경영자 루시 미란도는 칠레에서 슈퍼돼지를 발견했고 자연교배를 통해 26마리의 새끼를 탄생시키는 것에 성공합니다. 미란도가 만들어낸 이 생명체는 말 그대로 슈퍼돼지이기 때문에 일반 돼지와 다르게 엄청난 양의 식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똑같은 돈으로 더 많은 양의 고기를 만들어낼 수 있고 종국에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표면적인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26마리의 슈퍼돼지는 전세계 26개국의 농부들에게 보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예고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미란도는 슈퍼돼지를 통해서 또 다른 탐욕을 꿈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They need to taste fucking good.
봉준호 감독은 매번 자신의 영화를 통해서 세상에 묵직한 메시지를 던져준 만큼 이번 옥자에서도 미란도와 슈퍼돼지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옥자. 미란도가 만들어낸 26마리의 슈퍼돼지 중에 한 마리가 바로 옥자입니다. 옥자는 돼지와 하마 그리고 코끼리의 이미지가 합쳐졌고 여기에 해양동물 매너티의 모습도 가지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이 만들어낸 옥자는 덩치와 달리 매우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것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매번 귀엽게 묘사되는 매너티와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실존하는 동물이 아니라 오로지 CG만으로 만들어낸 가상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 사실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라이프 오브 파이로 2013년 아카데미 시각효과상을 받은 에릭 드보어 감독이 옥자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좁은 보트 위에서 호랑이와 남게 된 소년의 여정을 그려낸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는 개봉 당시 놀라운 CG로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원작 소설이 크게 성공했지만 CG와 기술력 문제로 인해서 영화로 만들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에릭 드보어 시각효과 감독이 합류하면서 상상의 세계가 눈앞에 펼쳐지게 됐죠. 옥자는 감정을 가진 동물이기 때문에 몸짓과 표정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봉준호 감독에 따르면 에릭 드보어가 만들어낸 옥자는 미세한 근육의 움직임, 그리고 솜털까지도 세밀하게 묘사했다고 합니다. 앞서 영화 괴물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했고 그리고 일류 시각효과 감독의 손을 거친 만큼 옥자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탄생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세 번째로 ALF. 옥자에는 ALF라는 동물보호단체가 있습니다. 이들은 동물학대에 맞서서 동물들을 지켜주는 단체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동물을 위해서라면 불법적인 일도 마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기한 것은 이 단체는 실존하는 조직입니다.
1960년대 영국에서 만들어졌고 봉준호 감독이 영화 제작을 위해 워싱턴에서 이들을 직접 만났다고 합니다. 미란도는 슈퍼돼지를 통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ALF는 이 불편한 진실을 목격하게 되고 법을 어겨서라도 이 추악한 일을 세상에 알리려고 하죠. 그렇다고 해서 이 단체가 무조건적으로 착한 집단은 아닙니다. 결국 자신들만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미자를 도와 옥자를 구출하려고 하죠. 출연만으로도 한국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스티븐 연은 ALF의 회원 K 역을 맡았습니다. K는 재미교포로서 주로 미자와 ALF 사이에 대화를 통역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스티븐 연도 재미교포로서 한국어를 구사할 줄 아는데 영화에서는 더듬더듬 한국어를 말하면서 열정과는 달리 다소 어리버리한 모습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옥자의 줄거리입니다. 강원도 산골 소녀 미자는 옥자와 10년 동안 가족처럼 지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미란도가 갑자기 나타나 옥자를 뉴욕으로 끌고 가게 되고 할아버지의 만류에도 미자는 옥자를 구하기 위해 위험천만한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옥자를 통해 또 다른 야망을 꿈꾸고 있는 루시 미란도, 제2의 전성기를 꿈꾸는 동물학자 조니, 그리고 동물보호단체 ALF, 마지막으로 옥자를 구하려는 미자까지 이렇게 영화 옥자는 한 생명체를 둘러싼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목적을 다룰 예정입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도 옥자의 멀티플렉스 개봉은 불투명하지만 대한극장, 서울극장 등에서는 개봉을 확정지은 상황입니다. 부디 일이 잘 해결돼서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옥자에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